안녕하세요. 솔비아 소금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이름을 바꿨어요. 라메라고 라잉 메이커라고 만들기를 좋아하는 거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저희가 오늘 할 주제는요. 이거 뽑기를 저희가 토이저러스 앞에 있는 뽑기를 하고 왔어요. 저번에 하고 왔는데요. 이렇게 많은 뽑기를 뽑고 왔답니다. 근데 이거를 오늘 개봉박두 할 거예요. 자, 솔비씨는 어느 거부터 개봉박두 할 건가요?
고양이.
자, 귀여운
<laughs>
그리고 저는 이거부터 한번 개봉박두 해보겠습니다.
개봉.
박두! 뽕! 뽕! 저는 너무 착해가 나왔어요. 너무 착해.
고양이가 나왔네요.
이렇게 차례가 있습니다.
<laughs> 자, 여기는 고양이.
자, 너무 착해 나오고,
호잇.
자, 너무 착해가 나왔고요. 다음 거로 넘어가겠습니다. 솔비씨는 먼저 뜯어주세요.
왜요?
저는 한번 이 포켓몬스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조립하는 거네요. 근데 이 포켓몬스터 예쁘죠? 이거는 카드를 금속으로 되어 있는 카드로 열쇠고리를 만들었어요.
여러분들도 추천하고 싶은
자, 저도 이번에 저는 개봉 박두! 이거 조립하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고양이가 가요. 호잇! 우와, 예쁘네요. 고양이가 나왔어요.
이거 끼기 힘들어요.
갑자기
이게 뿔이 3개예요. 뿔이 3개입니다.
정말이에요.
자, 이거 장풍.
그건 나한테 줘. 설명서도 보여드리도록 하죠. 아까 제가 뽑은 거랑 내 건, 아니 잠깐만. 이거 여긴 언니 거 놓고
알았어.
잠시만요.
자, 이렇게 이건 장수풍뎅이 설명서입니다.
자, 저는 이번엔 장수풍뎅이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또 나왔다.
중복 아닙니다, 여러분.
솔비씨도 한번 까보세요, 빨리.
네, 빨리 까보도록 하죠. 자, 전 이번에 고양이를 까보도록 하죠. 저 계속 고양이만 까요. 고양이밖에 없어요. 아이고, 중복이 나왔고요.
<laughs> 자, 이렇게 조립을 했습니다.
아이고, 다 넣어야지. <laughs>
자, 저도 이번엔 컵고양이를 한번 깨보겠습니다. 빨리 까! 나 한 개 남았어.
그렇군요. 자, 아무튼 이게 나왔어요.
저도 컵고양이 이런 색 이쁜 고양이가 나왔습니다. 안녕.
자, 전 이거 보라색 개봉 박수.
자, 저는
다음 똥이 나왔어요.
이 뽁뽁이를 한번 개봉박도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설명서 좀 보여주세요.
똥. 똥? 아, 설명서요. 아무튼 이렇게 똥이 나왔고요.
자, 이런 뽁뽁이입니다. 누르면 혀가 나온다 했는데 이게 불량품이란가 봐요.
이렇게 저 불량품을 꼽았어요.
혀가 안 나오네요.
<laughs> 자, 이렇게 전 이게 나왔습니다. 이거 우울한 똥입니다.
이거.
우울한 똥.
자, 그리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두둥.
이걸 깨보겠습니다.
안녕.
이게 제가 3,000원이나 주고 산 거거든요.
자, 개봉. 개봉.
박두!
개봉. 빡똥. 아이고, 테이프가 안 뜯어요.
자,
아차나나나나나나. <laughs>
안에 있는 내용물은 설명서 2장, 캐릭터. 와, 안녕 자두야! 조립기구, 나뭇잎 등이 이렇게 있어요.
아이고, 테이프 뜯다가 죽겠네.
설명서를 보면은 저는 뭐가 나왔냐면 우비자두가 나왔어요. 우비자두가 나왔고요. 저금통과 자두, 여기 메뉴 보시면 우비자두, 저금통과 자두, 저금통과 자두 B, 저금통과 자두 A. 그리고 이거는 누룽지와 자두 A, 누룽지와 자두 B, 축구하는 자두 이렇게 있는데 저는 우비자두가 나왔어요.
우와, 저는
정말 이쁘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쥐똘똘이가 나왔는데,
나뭇잎? 이상한 물건 같은 게 있어요.
전 쥐똘똘이 보라색깔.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그냥 설명서는 간단하게 이렇게 돼 있고요. 색은 뭐 다 있나 보네요. 자, 뒤에는 딸랑 주의사항 분 뜯었어.
한번 조립해 볼게요. 자,
이게 맞아요.
중복으로 하나 뜯으라고.
이거를
중복으로. 그 꼬리를 왜 잡아?
이렇게 잡아당기면 여기 이불이라서 잘 안 되나 보네요.
이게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자, 꼬리를 이렇게 잡아당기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불이라서 안 되네요.
이거를 이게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솔비씨가 해주겠어요?
여기 설명서가 안 나오네요.
네.
일단은 자세히 봐서 어떻게 됐는지 보죠.
그렇게 안 붙여져요.
그렇군요. 잠시만요. 그림을 한번 보죠.
자, 조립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조립을 다 했습니다. 솔비씨가 도와주셔서 배경을 완성했는데요. 자, 이번엔 나뭇잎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야, 이거 벌써 뜯으면 어떡해.
자, 지금 배경을 확인하시면 여기 나뭇잎 잎이 있는데 아직 잎을 만들어야 돼요. 여기 또 한 개가 있는데 이건 아직 완성을 못해서, 네?
솔비씨, 솔비씨, 하나 뜯을 게 더 남았는데요?
아, 그렇군요. 여기 있네요. 자, 이거 또 한 개 다 남았네요. 자, 개봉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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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또,
또!
와,
중복이 나왔군요.
하나 더 나왔어요.
중복!
자, 아무튼 이렇게 개구리, 이것도 아, 불량품! 아무튼 저는 이렇게 다 끝났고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저는 이렇게 다 끝났어요.
자, 저는 이것만 하면 돼요. 자, 안녕 자두야.
똘똘이.
조립한 거는 나중에 저희가 한 번 더 찾아드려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솔비와 송은의 라메였습니다. 안녕.